안녕하세요. 골때리는 TV입니다. 드디어 결방 이후 2주 만에 하는 골때녀 선공개가 떴습니다. 전보다 경기 장면을 보여줘서 기대를 심어주었는데요. 집중할 부분은 액셔니스타의 정혜인, 최효린이 공격을 하지만 탑걸의 아유미 선수가 안정적으로 세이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고관절이 완쾌되었다네요. 아씨 가문의 골키퍼 아유미의 슈퍼 세이브 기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보다 탑걸이 적극적으로 경기를 합니다. 김보경 선수의 슛 장면으로 끝나는데 과연 골일까요? 전반전은 엄청난 긴장이 흐르는 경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탑걸의 문별 선수를 응원하러 같은 마마무 멤버인 솔라님도 오셨습니다. 재밌을 것 같네요. 골때녀 모두 모두 파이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뿅!